미국 유명 커뮤니티 사이트인 레딧에 한 호주 출신 외국인이 작성한 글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킴미 스미튼이라는 아이디를 쓰는 이 유저는 5일 전에 호주에서 서울로 왔다고 하는데요. 무엇보다도 한국의 마트에 간 후 깜짝 놀라서 한국의 마트 영상을 찍어 친구들에게 보여주었다고 합니다. 이 네티즌이 놀란 이유는 한국의 마트가 너무 깔끔하게 정돈되어 있고 모든 사람들이 너무 친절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또한 한국의 마트는 물건을 찾기도 쉽고 디스플레이도 잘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반면 그가 말하기를 호주에 있는 자신의 고향은 모든 것이 혼란스럽다고 합니다. 그럼 과연 이 글에 달린 해외 네티즌들의 반응은 어떨까요?
모두 마스크를 쓰고 있는 모습이 너무 보기 좋아. 제발 미국에 있는 모든 사람들도 마스크를 쓰고 다녔으면 좋겠어. 화려하지는 않지만 모든 물건들이 잘 정리되어 있고 손을 뻗으면 바로 닿을 위치에 있네. 이게 바로 소비자들을 배려한 마트라고 할 수 있지. 나는 한국에게 감사해. 왜냐면 한국은 우리 호주의 시스템이 얼마나 거지 같은지 보여줬고 우리가 어떠해야 하는지에 대해 너무 좋은 예시를 제공해줬기 때문이지. 나는 이렇게 질서정연한 한국인들의 의식이 무엇 때문인지 너무 궁금해. 북한의 계속된 위협이 이들을 이런 위기 상황에서 당황하지 않고 잘 대응하도록 만든 건가? 그렇다면 핀란드랑 이스라엘도 이렇게 훌륭해야 할 텐데 말이야. 훌륭한 물건들, 깔끔한 진열, 그리고 마스크를 쓰고 있는 사람들까지. 아마 미국이라면 물건들은 대충 쌓여져 있고 여전히 어떤 사람들은 마스크를 쓰지 않고 돌아다니고 있을 텐데 말이야. 이런 경험을 공유해줘서 정말 고마워. 나는 요즘 정말 유럽을 떠나고 싶어져. 나는 한국에서 1년 정도 살았는데 내가 한국에서 가장 놀란 점은 바로 한국의 백화점과 쇼핑몰이었어. 한국은 크지 않은 도시에도 백화점이 전부 들어와 있어. 그리고 백화점은 바닥부터 천장까지 완전히 고급스럽게 꾸며져 있지. 그리고 백화점에 들어온 매장마다 항상 웃고 있는 친절한 점원이 있었어. 우리나라에서와는 달리 늘 대접받고 있는다는 느낌이 들었어. 홈플러스에서 쇼핑한 이후에 울스워스는 마치 던전처럼 느껴지기 시작했어. 나랑 내 와이프는 사실 몇 년 동안 한국에서 제대로 마트에 간 적이 없어. 우리는 그냥 온라인에서 상품들을 시키고 그러면 다음날 아침 일찍 배달되거든. 뭐 아주 가끔 물건들이 없는 경우가 있긴 한데 그쯤이야 큰 문제가 되지 않지. 만약 내가 한국의 배달 문화를 경험하지 못했다면 너는 한국을 반만 경험한 거야. 한국의 진짜 강점은 오프라인 매장뿐 아니라 온라인 매장에 있거든. 오늘 주문하면 내일 아침에 문 앞에 필요한 물건이 배달되어 있는 걸 상상이나 할 수 있겠어?
호주 사람으로서 말하는데 넌 참 운이 좋은 녀석이군. 저번 주에 주문한 내 시계는 어디 있는 거야? 업스는 뭘 하고 있는 거지? 이런 글을 볼 때마다 우리나라가 답답하게 느껴져.
호주인이 한국마트에 와서 놀란 이유에 대한 해외 반응 영상이 재밌으셨나요? 지금까지 여러분과 함께 성장하는 채널 월드리액션 TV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